미국의 전통 강자 에프 십오 이엑스, 프랑스 라팔, 또 중국의 에프씨 삼십일 등을 다 넘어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사 위에 이름을 올려 있습니다.
이야.
우리 케이에프 이십일보다 좋은 평가받은 전투기는 오 세대인 미국의 에프 삼십오와 에프 이십이, 그리고 중국의 제이이십 전부고, 그리고 사 점 오 세대 초음속 전투기 시장에서 우리 케이에프 이십일과 경쟁을 펼칠 것으로 예상되는 라팔이라든가 유로파이터 타이푼 등은 각각 팔 위와 구 위에 머물러 있죠.
네. 네. 그럼 이 경쟁력 어디에 있는 겁니까? 이렇게 높게 랭킹돼 있는 건요?
케이에프 이십일은 오 세대 에프 삼십오 에이보다 일단 빠르죠. 어, 음속의 두 배에 가까운 마하 일 점 팔, 시속 이천이백 킬로미터 이런 고속 비행을 할 수 있음과 동시에 시속 백오십에서 이백 킬로미터의 초저속 비행도 가능해서 이 고난도 급기동이 가능한 그런 전투기죠.
빠르다. 네. 아니 백오십 킬로미터 시속이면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? 그 정도 배, 비행기가 떠요?
그런 부분이 이제 기술인 거죠.
아, 야, 예.
예, 예. 어, 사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베이비 랩터라고 불릴 만큼 스텔스 신경을 썼었고, 그 애초에 케이에프 이십일은 오 세대 설계를 바탕으로 만든 전투기이기 때문에 사 점 칠오 세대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에프 십육 브이나 그리펜 이에프, 라팔, 뭐 유로파이터 타이푼에 비해서 레이더 반사 면적이 적다, 생존성이 우수하다는 거고, 그리고 자체 개발한 에이사 레이더도 굉장히 능력이 좋아서 탐지거리도 길고 정밀성도 뛰어나고 또 무장 능력이 아주 동급 최강입니다.
네. 그렇군요. 예.
케이에프 이십일의 또 중요한 부분은 구매국이 원하는 무장이나 시스템을 쉽게 통합할 수 있는 그 개방형 임무 체계를 채택을 했다. 또한 나토 표준 항공 무장 운용이 대부분 가능하다. 이렇게 여러 가지 높은 스펙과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가격은 또한 예, 다른 기종들의 절반 수준이다.
아. 그 사 위 될 만한 게 말씀하신 걸 보니까 빠르다, 느리다. 아, 느린 것도 장점인 거 처음 알았는데요. <laughs> 빠르다, 느리다, 안 보인다, 눈이 밝다, 그리고 세다, 그리고 가격도 경쟁력이 있다.
네.
와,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앞으로 사 점 칠오 세대라고 우리 본게임부터 통일합시다. 어디 사 점 오 세대 다른 비행기랑 우리 케이에프 이십일이 어깨를 나란히 합니까? 사 점 칠오, 이렇게 반올림해서 오 세대 가는 거 아닙니까?